이번 시간에는 합성함수의 그래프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를 먼저 보면 x의 범위가 0에서 3 사이이고, 자, 구하라는 것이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구하랍니다. 그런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 y는 f 합성 fx의 그래프와 좌변 그래프와 우변 y는 절대값 2-fx의 그래프를 그려서, 자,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구하면 그게 바로 실근의 개수와 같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방정식의 해는 바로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와도 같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이 개념을 잡고 두 번째 무슨 생각을 할 수 있냐면 좌변에 f, fx, 자, fx가 지금 두 개가 있으니까 fx, 괄호 안에 있는 fx라고 생각을 하고 얘를 t라고 치환을 해보겠습니다. T라고 치환하면, 자, 이 식을 한번 다시 써보면 f, 자, 치환하는데 지금 괄호 안에 있는 fx를 t라고 생각하고 치환하는 거예요. Ft는 절대값 2-t가 되고, 자, 그러면은 얘 그래프는 y는 ft의 그래프와 y는 절대값 2-t의 그래프를 그려서, 자, 교점의 어떤 좌표, 교점의 개수로 확인할 건데 교점의 x좌표, 여기서는 아니 쌤 x가 없는데요 라고 하면 x하고 똑같은 역할하는 애가 t니까 교점의 t좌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y는 ft의 그래프는 지금 쌤이 오른쪽에 미리 그려놨는데 이 그래프는 사실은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와 똑같습니다. 모든 게 다 똑같은데 x자리에 t를 써줬다. X자리에 t를 써줬다는 것만 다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y는 절대값 2-t의 그래프는, 자, 쟤는 어떻게 그려야 돼요? Y는 2-t의 그래프를 그려서, 자, y는 2-t의 그래프는 y는 마이너스 t 플러스 2입니다. Y절편이 2고, y절편이 2고, 여기다 잠깐 간단하게 그려보겠습니다. y절편이 2고, 그 다음에 t절편은, 자, 기울기가 마이너스니까 대충 이렇게 하나 딱 그어놓고, y가 0일 때 t의 값이 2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자, 얘는 지금 x절편을 우리가 구하는 방법을 표현한 겁니다. 2,0을 지나고 그리고 t의 값이 3일 때는 3, 마이너스 1입니다. 3, 마이너스 1. 그런데 전체 절대값이 씌워져 있으면 이 가로축, 여기선 t축인데 t축 아래쪽 부분, 이 부분을 꺾어서 올려서 이렇게 그려줘야 돼요. 그럼 얘가 3, 플러스 1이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가 y절편은 2고 2,0 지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3,1을 지나도록 이렇게 그래프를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가 지금 서로 만나는 교점이 여기서 한번 만나고 여기서 한번 만나고 마지막으로 3,1에서 한번 만나니, 자, t의 값은 얘를 지금 첫 번째 만나는 t를 t1이라고 하겠습니다. 두 번째 만난 애는 t2고 세 번째 만난 애는 t3. 자, t1의 값을 구하려니까 그냥 실근의 개수만 구하라고 해서 값은 구하지 않고 t1의 범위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t1의 범위는 0보다는 크고 그리고 이 점의 좌표가 1이니까 1보다는 작다 정도로 표현해주고 t2의 범위는 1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다. 그리고 t3는 값이 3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렇게 해서 자, 얘들을 왜 구하냐면 우리가 지금 확인하려는 것은 교점의 개수를 확인하려고 하는 건데 교점의 개수는 교점의 x좌표의 개수예요. 교점의 x좌표의 개수. 물론 y좌표의 개수라고 해도 되지만 대부분은 다 교점의 x좌표의 개수를 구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구한 것은 교점의 x좌표가 아니라 t좌표의 개수를 구했죠. 그래서 얘들을 보고 x좌표의 개수를 구하는데 어떻게 구하냐? 식을 이 식, 치환했을 때의 식으로 되돌아갑니다. 그러면은 자, 다시 한번 식을 쓰면 fx는 자, t라고 쓰는데 t1이라고 먼저 한번 쓰고, 자, 그리고 두 번째는 fx는 t2라고 쓰고 마지막으로 fx는 t3라고 이렇게 쓰면, 자, 이 식들의 x의 개수 또는 x의 좌표가 바로 실근의 개수, 교점의 개수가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면 자, 얘는 무엇이냐면 y는 fx와 y는 t1의 그래프의 교점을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y는 t1의 그래프가 t1이 0에서 1 사이라고 했으니까 0에서 1 사이인 선을 하나 그어서 얘가 y는 t1이 되고 교점이 1개, 2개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교점이 2개. 자, 두 번째는 y는 fx와 y는 t2. 자, t2의 그래프를 여기에 그려주면, 자, t2는 1에서 2 사이니까 1에서 2 사이에 이렇게 선 하나 그어주고 얘가 y는 t2라고 하면 교점이 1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교점이 <clears throat> 1개. 마지막으로 y는 fx와 <clears throat> y는 t3. Y는 t3는 3이니까 자, 얘도 그래프를 3의 그래프를 이렇게 쭉 그리면 교점이 0,3, 여기서 교점이 하나 생기죠. 그래서 교점이 한 개가 존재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교점의 개수가 4개니까 바로 실근의 개수가 4개가 정답입니다.